I am a Korea Foreign Investment Ombudsman, staff members of KOFIA and Ombudsman Office in Red. Sign this one, please.
Thank you, Deputy Minister.
And this is the air.
Mr. Starting from my left side,
상공회의소 및 외국인 투자기업 대표 여러분, 오늘 외국인 투자자문단 회의는 두 가지 점에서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한국 정부가 외국인 투자기업의 국내 경영활동에 애로가 되는 규제를 적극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가운데 새롭게 여러분들이 제기하는 문제에 대해서 관계부처 과장들이 직접 답변드리는 회의 방식을 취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오늘 투자자문단 회의를 계기로 해서 외국인 투자기업의 국내 경영활동과 관련된 업무를 관장하는 21개 중앙행정기관에 외국인 투자 전담관을 지정을 해서 운영한다는 점입니다. 이 제도를 도입한 목적은 외국인 투자기업과 정부 부처 간의 효과적이고 긴밀한 소통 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것으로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난 5월 6일 규제개혁회의에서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그 중요성을 강조하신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책상 위에 21개 중앙행정기관의 외국인 투자 전담관 지정 현황과 연락처를 담은 자료가 배포되어 있는데 앞으로 외국인 투자 전담관들은 해당 기관이 관장하는 법령의 제정이나 개정 등을 할 때 외투기업의 의견을 수렴하고 외투기업의 애로를 접수해서 해소하는 창구 역할도 맡게 될 것입니다.